성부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길 축원합니다. 성탄을 축하합니다. 우리 옆 사람들에게 인사합시다. 성탄을 축하합니다. 앞뒤 분들에게 인사합시다. 성탄 축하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께서 밤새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탄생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땅에 오실 때에 가장 추하고 누추한 곳에 오셨습니다. 왕궁에 오신 것도 아니고 <clears throat> 귀족의 집안 가운데 오신 것도 아니고 호화로운 저택 속에 오신 것도 아니고 누추한 아무도 아무도 그곳에서 아기가 탄생하리라고 예상치 못했던 마구간 한 구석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 탄생은 탄생 그 자체로부터 우리에게 귀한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오시는 우리의 자리가 어디인지, 어디에 예수님은 최대의 관심을 두고 있는지를 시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2000년 전에 아기 예수로 저 베들레헴 마구간에 태어나신 것처럼 이제 여러분들의 한 가운데 주님은 오길 원하십니다. 그 예수님께서 오시길 원하는, 예수님께서 관심을 두고 계신 그 임하시는 처소는 과연 어디일까요? 베들레헴의 마구간처럼 작고 초라한 나의 영역일 것입니다. 아무도 내가 누구에게도 자랑하고 싶지 아니한, 감추고 싶어하는 것, 엎어두고 싶어하는 것, 잊어버리고 싶어하는 그런 아픔과 슬픔과 죄와 허물들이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곳에 지금 임하기를 소망하고 계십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눌렀는데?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 앞에 여러분들의 모든 것을 열어놓으시길 축원합니다. 여러분들 가장 힘들고 어려운 것들이 있다면 그것을 주님 앞에 내려놓으시길 축원합니다. 주님 앞에 내려놓을 때 2000년 전 아기 예수가 마구간에 임하신 것처럼 여러분들 가장 아프고 슬픈 곳에 주님은 분명히 임하실 것입니다. 그 임하시는 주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태초에 한처음부터 말씀으로 세상에 계셨던 분입니다. 아니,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아니, 말씀으로 생명 하나하나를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지금 살아있는 그 이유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한처음의 말씀으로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에베소서인 그것을 증언합니다. 태초에 우리는 이미 계획되어졌고 세상에 파송, 세상에 태어날 것임을 미리 주께서는 계획하셨다라고 분명히 증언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살아있는 이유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에 의하여 살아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주님은 당신이 창조한 우리가 주님이 창조하신 원형의 모습으로 다시 회복되길 원하십니다. 아기 예수가 이 땅에 오시기 전에는 마구간은 아무도 돌아보지 아니하는 초라한 곳이었지만, 어느 누구도 거기서 생명이 탄생하리라고 예상치 못한 것이었지만, 그곳에는 예수님이 오셨고 천사들이 임하였고 복된 하늘의 천군의 군대들이 찬양하는 터전으로 쓰임 받았습니다. 마찬가지로 내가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원형의 모습을 잃어버린, 그리하여 마구간처럼 더럽혀지고 마구간처럼 부끄러운 그런 한 구석구석 가운데 주님은 분명히 오실 것입니다. 나를 해결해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세상에 오신 그분이 이제 다시 아기 예수로 오신 그분이 나에게 또한 말씀으로 오십니다. 이 성경 말씀을 통하여 주님은 나에게 오십니다. 그래야 그 말씀을 사모하는 심령들에게 그 말씀은 치유의 약이 되어질 것입니다. 그 말씀은 생명의 양식이 되어질 것입니다. 아기 예수가 탄생한 이날 진정 여러분들은 그 생명의 양식을 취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생명의 양식을 사모하는 자와 생명의 양식을 사모치 아니하는 자가 있습니다. 이것을 굳이 구분한다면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사람과 세상을 따라가는 사람으로 구분되어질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사람은 과연 그러면 어떻게 살아갈까요? 말씀을 사모하는 사람은 좁은 길을 따라간다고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넓은 길은 가기 쉽습니다. 넓은 길은 세상으로부터 주목받기 쉽습니다. 넓은 길은 어쩌면 편안한 길이 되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넓은 길을 추구합니다. 어떻게 하면 넓은 집에서, 어떻게 하면 더 큰 차에서, 어떻게 하면 세상의 큰 주목을 받기 위해 받을 수 있을까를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세상에 속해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모든 관심은 오직 세상 사람들의 눈에 있는 것이죠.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지, 사람들이 나를 무엇 취급할지에 온 관심이 쏠려 있을 뿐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사람은 그 넓은 길을 따라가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좁은 길을 따라가라고 말씀하십니다. 너무도 유명한 천로 역정이라는 그 소설에는 분명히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존 번연이 감옥에서 썼던 그 소설의 이야기의 핵심은 세상의 모든 편안함과 안락함을 벗어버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좁은 길을 따라가는 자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다라고 그는 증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좁은 길을 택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아기 예수로 베들레헴 그 마구간의 가장 좁은 길 가운데 오셨습니다. 따라서 우리 예수를 믿고 진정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우리가 매일매일 살아가면서 나의 편안함을 추구하며 사는 자가 아니라 내가 비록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자 되시길 축원합니다. 이게 그리스도의 고난의 길에 동참하는 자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은 그의 중심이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갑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어 살아갑니다. 세상에 어떤 것도 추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그가 행동하는 모든 행동 거지들이 오직 주님의 말씀에 있습니다. 주께서 말씀하시면 나아가는 자, 주께서 멈추라 말씀하시면 멈추는 자, 주께서 말하라 말씀하시면 증언할 수 있는 자, 이것이 주님께 속한 자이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자입니다. 세상에 속해 있는 자는 자기의 욕심을 따라 살아갑니다. 나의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하여 세상을 살아갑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에 둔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자 되는 것입니다. 2000년 전 아기 예수께서 저 말씀의 권위, 말태초에 한처음의 말씀으로 하늘에 계셨던 그분, 하늘의 그 옥좌에 앉으셨던 그분이 하나님께서, 성부 아버지 하나님께서 세상 사람들을 구원하고자 하는 그 뜨거운 사랑 때문에 친히 낮은 곳에 임하신 것처럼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행동으로 옮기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것처럼, 고난의 길을 친히 가신 것처럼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들 하루하루의 삶이 오직 예수님 때문에 살아가는 귀한 나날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은 그들이 머물고 있는 곳에 귀한 생명의 열매를 맺습니다. 그 생명의 열매는 어떻게 맺어집니까? 생명의 열매를 맺는 자를 보고 피스메이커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진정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모시고 사는 자라면 그가 서 있는 곳, 그가 만나는 사람, 그가 하는 사역을 통하여 하늘나라의, 하느님의 나라의 평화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평화를 만드는 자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은혜의 강물을 전할 수 있는, 그 강물을 흘려보낼 수 있는 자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느님의 자녀된 자의 특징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에 속해 있는 자는 오히려 피스메이커의 삶이 아니라 트러블 메이커의 삶을 살아갑니다. 문제를 만들어냅니다. 어려운 일들을 만들어냅니다. 환난을 만들어냅니다. 상처를 만들어냅니다. 시기와 질투들을 만들어냅니다. 세상에 속한 자이기 때문입니다. 왜 그들이 그런 것들을 만들어낼까요? 나 중심으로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내 마음에 흡족치 아니할 때 나타나는 현상들이 바로 이런 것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아기 예수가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세상에 문제를 일으키러 오신 것이 아니라 세상에 참 평화를 주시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그것을 완성하신 때가 부활하신 때였는데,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처음 나눈 인사가 바로 너희에게 평화가 있기를 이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성탄절을 통하여, 이 연말연시를 통하여 아기 예수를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세상의 평화를 만들어 나가는 자, 세상의 평화를 일굴 수 있는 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의 주의 평화를 완성하신 것처럼 여러분들 삶의 자리에 하나님의 나라의 평화가 완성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